매출 공개 가능할까요? <laughs>
<laughs> 월에 이백억 정도 치는 것 같아요.
그, 이, 그, 이백억, 어. 와, 저, 저기, 뭐 하시고 계셨나요? 아, 출, 출근하기 전에 인터뷰 잠깐만 가능할까요?
출근하려고 해가지고. 오래 걸릴까요, 혹시?
시간이 금이시.
네, 빨리, 네.
차량 소개 한 번만 해주신다면?
포르쉐 파나메라 이억 천만 원 정도.
이 차를 사게 된 이유가 파나메라 충동 구매하신 건가요?
제일 빨리 나와서. <laughs>
이렇게 좋은 차를 끌 수 있었는지 직업 공개 가능할까요?
에이치 투 마케팅 그룹이라고 부동산 마케팅 쪽으로 하고 있습니다.
매출 공개 가능할까요? <laughs>
<laughs> 월에 이백억 정도 치는 것 같아요.
그, 이, 그, 이백억, 어, 처음 통장 일억이 들어왔을 때가 몇 살 때셨어요?
나 스물일곱 살.
그때 당시 기분을 좀 표현해 주신다면?
진짜 이게 맞나? 그리고 더 많이 벌 수 있겠다.
나는 돈 vs 명예 vs 권력.
돈이 있으면 명예도 살 수 있고 권력도 살 수 있습니다.
테토녀신가요, 혹시?
일할 때는 테토고 남자친구한테는 에겐입니다.
아, 남자친구 있으세요?
<laughs> 아니, 없어요.
이상형 있으시다.
테토나 인척하는 에겐남.
그러면 미래의 남자친구에게 한마디.
내가 시간이 없어서 못 만나도 이해해줘.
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까지 일을 하시는지,
여섯 시 나와서 아홉 시, 열 시쯤에 들어가요. 직원들은 아니고 저는 주말도 출근을 합니다.
그 회사에 대해서 소개해 주신다면?
부동산이라는 좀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마케팅을 고객들한테 좀 더 쉽게 해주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대표님 회사에 좀 장점이 있다면?
돈 많은 테토녀들이 많다.
<laughs> 저도 혹시 가고 싶은데 지원 안 받으시나요?
<laughs> 네. 네.
아, 네, 네라고요?
장난이고 저희가 지금 실제로 직원을 채용 중이긴 하거든요.
아, 진짜요? 아, 직원이 되면 돈을 얼만큼 벌 수 있을까요?
인센티브 제도라서 평균적으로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.
이력서 꼭 넣겠습니다. <laughs> 대표님 지금 행복하신가요?
네.
행복의 기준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내가 싫어하지 않는 걸 안 하는 거.
인생에서 싫어하는 게 좀 있다면? 혹시 저를 좀 싫어하시나요?
<laughs> 아니, 부정적인 사람을 멀리해요.
성공을 위해서는 대학교가 중요하다 안 하다?
요즘은 안 한 것 같아요. 고등학교 때는 공부를 열심히 하진 않았어요. 근데 성인이 되고 나서 안 했던 시간을 세 배, 네 배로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좀 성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뒤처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따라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시간이 돈이니까.